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설명드릴 문제는 직류전동기의 특성 및 기동 방식입니다. 수변전 설비를 좀 보니까 좀 계산 문제 위주로 단락이나 뭐 지락 이런 것들은 차후에 계산 문제로 별도로 설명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오늘 시간부터는 전동기 부분, 동력 파트 부분을 설명드리려고 하거든요. 지금 직류전동기 서브를 잠깐 보여드리면 이게 내용이 좀 복잡합니다. 그리고 직류전동기 여러분들이 기사 공부할 때 지금 서브 노트를 잠깐 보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기사 공부할 때 공부를 하셨겠지만 조금의 좀 이해가 좀 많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직류전동기를 시작으로 뭐 유도전동기, 동기전동기, 뭐 기타 동력 설비에 대한 문제를 계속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번 직류전동기의 특성 및 기동 방법도 내용의 이해도를 좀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요. 일단 개념 영상을 좀 설명드리고 이어서 서브 노트를 설명드리면 여러분들의 이해가 좀 더 좀 쉽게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오늘은 개념 영상에 대해서 이게 제가 이렇게 메모를 하다 보니까 개념 영상이 1편, 2편, 3편으로 나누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전동기 부분은 좀 어렵고 또 이해를 많이 조금 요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개념 영상이 총 3편에 이어서 개념 영상을 설명드리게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처음 보여드렸던 서브 노트를 설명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이메일 주시고 제 블로그에 방문하셔서 뭐 잘못된 부분이나 아니면 공부 방향이나 아니면 뭐 정기적인 어떤 거든지 이렇게 서로 의사소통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가끔가다 물을 마셔도 좀 <laughs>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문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직류전동기 특성 및 기동법인데요. 이제 개념 설명의 1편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어떤 여러분들이 컨덴서를 공부하건 고주파를 공부하건 전자파를 공부하건 노이즈를 공부하건 뭐 CT를 공부하건 ZCT를 공부하건 차단기를 공부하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항상 그거의 정의는 무언지를 정확히 내리고 그거의 원리가 무언지 또 특성은 무언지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걸 기본적으로 알고 나서 그 문제에 접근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설명드리는 이유는 이제 정의입니다. 그래서 이제 직류전동기의 정의는 이게 어떤 기본서에 나온 내용인데요. 이제 기본서는 최홍규 교수님의 전력 사용물 시설물 설계가 좋습니다. 거기서 나온 얘기예요. 근데 그 책이 또 안 맞는 분도 있다고 하는데 대부분의 합격자들이 그 책을 바탕으로 하고 핸드북으로 넘어가고 그런 과정을 거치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정의인데요. 직류전동기는 속도 제어를 비교적 간단하게 할 수 있고, 속도 제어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고, 또한 기동 토크가 크고, 이런 것들이 다 문제로 나오는 겁니다. 기동 토크가 크고 고도의 속도 제어가 요구되는 장소나 기동 토크가 크기 때문에 큰 기동 토크를 필요로 하는 설비에 적용한다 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근데 문제에 직류전동기의 특성 및 기동법이면 이렇게 적어주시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정의한 정의를 간단하게 적어주시고 기동 전동기의 특성 및 기동법에 대해서 설명하겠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개요는 완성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공부해 왔고, 그렇게 학원에서 배웠고, 그렇게 스터디원들도 그렇게 해서 다 합격하셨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첫 번째 직류전동기의 이제 구조 및 원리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전기기사 공부할 때 그거 한번 생각해보면 전기기사 공부할 때 여러분들이 또 얼마만큼 그걸 또 이해해서 공부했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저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보면 기출문제 문제 답 또는 공식 정도 외워서 적용해서 아, 숫자가 마이너스 2가 나왔다, 1이 나왔다, 뭐 10V가 나왔다, 뭐 이런 거 계산해서 잘 맞추는 사람이 전기기사 합격하는 거잖아요. 근데 기술사 시험은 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원리를 요구하는 것들은 이제 원리를 좀 이해하고 그게 답안지에 그런 것들이 좀 보여져야 좀 점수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개념 설명 영상을 준비했고, 여러분들이 기술사를 공부하면 이제 기사 정도, 기사를 갖고 계신다는 전제하지만 기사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기술사 공부하는 사람이 드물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개념 설명 영상을 또 2번 파트도 설명하게 된 것입니다. 구조 및 원리인데요. 크게 직류전동기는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계자, 전기자, 정류자, 브러쉬로 구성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뒤에 이것들을 또 풀어서 계속 설명드려야 될 내용이 나오지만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 <clears throat> 구조도와 여기에 따른 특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걸 자석, 자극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어떤 자석은 N에서 S극으로 흐릅니다. 이 자극은 N극에서 S극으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N극에서 S극으로 흐릅니다. 이것에 이 흐르는 단위 면적당 흐르는 이 자석의 이 총 자기력 선수를 자속 밀도라고 표현하는데요. 그것을 만들어내는 것을 이 자극을 계자라고 표현합니다. N극에서 S극으로 이제 평등 자계, 왜냐하면 회전을 균등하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떨 때는 빠르고 어떨 때는 느리고 어떨 때는 뭐 1800A로 돌다가 어떨 때는 900rpm으로 돌든가 이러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속도 제어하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평등 자계를 만드는 그 구성 구조로서 이것을 계자라고 표현합니다. 계자. 직류전동기에서는 계자라고 표현하고요. 두 번째, 이 직류전동기가 회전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전기자의 전류를 흘리거든요. 이 회전하는 도체를 우리는 전기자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여기 빨갛게 생긴 거는 정류자라고 하고 여기 파랗게 그린 것을 브러쉬라고 표현합니다. 정류자는 여러분 뒤에 자세하게 설명이 나오겠지만 여기에 전류를 흘리면 전류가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돌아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회전하면 이 방향이 바뀌지 않고 똑같이 이렇게 흘러야 N극, S극 이렇게 변환되면서 회전하게 됩니다. 그것을 플러스 회전 방향을 일치시켜주기 위해서, 변동 없이 만들어주기 위해서 하는 게 정류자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을 일치시켜주게 하기 때문에 거기서 마찰이 일어나고 거기서 불꽃이 튑니다. 그것을 잡아주는 게 브러쉬가 불꽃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류전동기의 구조 및 원리에서 크게 직류전동기는 계자, 전기자, 정류자, 브러쉬, 그리고 DC 전압을 인가하는 전원부로 구성되어 있는 게 기본적인 개념 설명에 표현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직류전동기를 하면 유도전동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회전 원리를 알기 전에 자속밀도 B를 알아야 되거든요. 이것을 기본 개념적으로 여러분들 머릿속에 넣어야 플레밍의 왼손 법칙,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을 이해하게 되고, 플레밍 왼손 법칙과 오른손 법칙을 여러분 머릿속에 있을 때 이 동력 부분은 좀 더 쉽게 여러분들께 다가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술사는 무조건 이렇게 암기하는 것보다도 어느 특정 부분에 대해서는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이런 쪽으로, 이런 이론에 너무 심취해 있어도 정말 다른 길로 가는 거거든요. 합격하려면 서울 가야 합격한다고 가정하면 서울로 가는 게 아니라 서울 방향으로 가는 것 같은데 뭐 광명이나 어떤 다른 쪽으로 이렇게 좀 많이 벗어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필요한 이론만 취하고 좀 시험에 안 나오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합격해서 그때 공부하셔도 늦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부터 1부터 100까지 있으면 1부터 100까지 이론을 내가 다 알고 그 다음에 이 이론을 다 알았으니까 이제 뭐 이렇게 시험을 보겠다 이런 거는 없습니다. 그렇게 공부하시면 10년 가도 좀 합격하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알아야 될 이론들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개념 설명에 넣은 겁니다. 그래서 자속밀도 B는 mu H라고 표현합니다. 투자율 곱하기 자계의 세기로 표현하는데요. 단위는 웨버 per 미터입니다. 여기서 설명드리면 자속밀도 B는 투과율 곱하기 이제 자계의 세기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제가 투자율이라고 했는데 이제 투과율입니다. 투과율. 그래서 설명드리면 어떤 자석은 N극에서 S극으로 자기력선이 나옵니다. 어떤 자석은. 그래서 N극과 S극을 서로 당기고 같은 극은 서로 미는 거고요. 그쵸? N극과 S극. 여기에서 나오는 이 파이가 총 자기력선인데 여기에 전체적인 거를 파이를 총 자기력선 수라고 합니다. 이거는 뭐 제가 예전 설명 히스테리시스 곡선 설명할 때도 이거 설명드렸던 것 같으니까 히스테리시스 곡선 설명한 거랑 같이 매칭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자석은 자기력선 수가 나오는데 단위 면적당 이거를 N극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냥 N극으로 이렇게 입체적으로 그렸는데요. 이 N극 미터 제곱, 이 단위 미터 제곱, 이 N극에서 나오는 단위 면적당 나오는 자기력선 수를 자속 밀도라고 합니다. 웨버 per 미터. 자기력선 파이가 웨버거든요. 단위가 웨버이니까 단위 면적당 나오는 뭐라고요? 자기력선 수, 총 자기력선 수, 그것을 자속 밀도라고 합니다. 그럼 자계 H는 무엇냐? 어떤 자성체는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자석이 되기 쉬운 물체, 어떤 자성체에 어떤 코일을 감고 전류를 흐르면 자성체는 자화돼서 자석이 됩니다. 그때 전류와 이 N, 이 N, 감는 코일의 권수 N, 단위가 턴이죠. 몇 턴? 1턴이냐, 한 바퀴냐, 두 바퀴냐, 세 바퀴냐. 전류의 이 N, 턴수를 곱하면 자계 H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단위도 공부하실 때 한번 보세요. 어떤 미터당 암페어 곱하기 턴수입니다. 그게 자계라는 거죠. 그리고 이 자계는 여러분들 전기기사 공부할 때 많이 공부하셨을 거예요. 암페어 주의 법칙에 의해서 어떤 자계의 총합은 총전류의 총전류, 자계의 총합은 총전류와 들어가는 전류와 나가는 전류 총합과 같다. 이게 암페어 주의 법칙에 의해서도 설명되고 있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자속밀도 B를 알아야 히스테리시스 곡선도 설명할 수가 있고, 또 유도전동기의 회전 원리, 플레밍의 왼손 법칙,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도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투과율 U도 설명드려야 되는데요. 투과율 U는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자석은 자기력 선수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자기력 선수가 나와요. 이거 우리 어릴 때 실험하지 않았나요? 뭐 쇠가루를 이렇게 자석으로 돌리면 쇠가루가 그렇게 이렇게 점점점점점 돼갖고 이게 뭐 과학 시간에 실험했었던 것 같은데 기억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어떤 물체는 이제 보이지 않는 자기력 선수가 나옵니다. N극에서 S극으로 흐르고요. 근데 여기에 자성체를 가까이 대면요. 자성체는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러니까 자석이 되기 쉬운 물체를 가까이 대면 이 자기력 선수가 계속 여기를 쇄교하고 있거든요. 이제 투과되고 있는 겁니다. 이 투과되는 비율을 이 투과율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성체에 투과되는 비율을 여러분들이 쉽게 설명드리면 투과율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론으로 좀 써놨는데요. 읽어드리면 자석의 자기력선은 N극에서 S극으로 흐릅니다, 여러분. 이때 자성체를 가까이 대면 자기력선이 여기에 투과되는 양이 있을 것 아닙니까? 이 양의 양, 어떤 비율을 이제 투과율이라고 표현하고요. 단위는 뮤라고 표현합니다. 결국 자성체도 이렇게 이 자기력 선수를 계속 투과하다 보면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 N극, S극과 N극이 형성돼서 이것도 자석화된다. 그 이론입니다. 뒤편부터는 플레밍의 왼손 법칙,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을 설명드리고 또 3편에서는 서브 노트에 대한 중점적인 개념 영상을 또 설명드리고 4편에 본격적인 서브 노트를 설명드릴 것 같습니다. 내용이 대부분 20분 이상 이렇게 말로 설명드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1편, 2편, 3편, 4편으로 구성되는 것들에 대한 그렇게 구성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좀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설명은 1편 설명은 크게 제가 말씀드린 것은 직류전동기의 정의는 무엇냐, 제가 기본서에 발췌한 정의입니다. 그리고 직류전동기의 크게 구조는 어떻게 된다? 계자, 전기자, 정류자, 브러쉬로 된다. 그리고 각각의 특징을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근데 이것을 왜 간단하게 설명드렸냐면 이 특징을 막 구체적으로 쓰는 기술사 시험 문제는 없거든요. 근데 간단간단하게는 표현해 줘야 되기 때문에 답안지에 이렇게 설명드렸던 거고, 결국에 전동기, 직류전동기든 유도전동기든 발전기든 그런 것들을 설명드리려면 플레밍의 왼손 법칙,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을 이해해야 되고, 플레밍의 왼손 법칙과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을 이해하려면 자속밀도 B는 뮤 곱하기 H, 투과율 곱하기 자계입니다. 이 이론을 좀 정확히 알고 있어야 뒤에 나오는 이론들을 여러분들이 쉽게 받아들이고, 이 이론을 정립하고 있을 때 제가 말씀드렸듯이 히스테리시스선 곡선이라든가 뭐 포화된다 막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어려운 책을 읽어도 이런 이론이 바탕이 돼 있으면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좀 쉽게 쉽게 읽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동영상 1편 직류전동기 특성 및 기동표 개념 설명 1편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혹시 제 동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조금이나 도움이 됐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또 같이 공부하시는 분이 있다면 제 채널도 좀 소개시켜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마지막 시간에 말씀드리는 건데, 제가 틀린 부분이 있다면 이메일이라든지 블로그에 얼마든지 남겨주시면 그 잘못된 부분을 이제 보완해서 여러분들이 다 알 수 있게끔 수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얘기지만 이제 귀를 닫자, 내가 공부한 것만 믿자. 그리고 또 합격하신 분들 늘 얘기하시는 게 나는 그냥 힘들어도 그냥 공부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얼마 전에 동영상을 한번 봤는데 공무원 시험 8년 9년 하고 포기한다고 뭐 유튜브 찍고 그러신 분들 영상 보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런 영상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떤 분들은 1년 2년 안에 합격하는데 어떤 분은 8년을 지나도 합격을 못하면 그게 과연 공부 머리일까? 그 사람이 얼마나 집중도 있게 공부를 했나? 그것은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스스로한테 질문 드리고 저한테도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퇴근하는 길에 저한테도 스스로 질문을 해서 과연 어떻게 공부하는 게 맞는 건가? 스스로의 답을 내는 시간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